혼자서 타이밍 잡는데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단어나 템포 같은 것을 머릿속에 되뇌이면서 자꾸 이렇게 자기 세뇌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제가 한번 그 단어 이제 세 글자를 되뇌이면서 한번 스윙을 해볼 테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장, 면. 사실 세 글자면 조금은 스피디해요.
네.
스피디한 느낌이고 네 글자, 다섯 글자가 처음에 시도하시기에는 훨씬 더 편하시거든요. 에, 들, 아이스. 이런 식으로 템포를 사실 정하기 나름인 거거든요. 글자 수보다는 이제 좋아하는 단어나 이런 것들로 사실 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템포, 사실 타이밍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글자 수를 이용해서 백스윙 템포를 정하시는 것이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발을 양쪽으로 스탠스를 취한 상태에서는 스윙을 할 때 아무래도 중심이 양분화되기 때문에 흔들림이나 타이밍이 조금 더 불리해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상체의 타이밍을 좋게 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양쪽 발을 모으신 상태에서 무릎까지 딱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럼 이제 중심축이 두 개였던 것이 하나로 모여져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상체로만 스윙을 더 많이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되게 답답해요. 이렇게 하체를 좀 마음껏 튕기거나 쓰지 못하는 게 되게 답답한데, 그래서 조금 더 상체 쪽의 움직임이 더 많아져야 하고 움직임이 더 민감해지게 됩니다. 굉장히 팔로만 치는 느낌이 지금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하체가 먼저 빠르거나 손이 먼저 내려오거나 이런 타이밍적인 요소들이 많이 하나로 이렇게 모여지게 될 수 있는 거죠.
지성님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죠? 굉장히 처음에 답답하실 거고 팔로만, 손으로만 치는 느낌이 처음에 드실 수 있어요. 쉽지 않죠?
쉽지 않네요.
진짜 안 되는데요?
그렇죠?
쉽지 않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약간 느낌이 top에서 좀 빨라지는 느낌이 있으신 분이라서 지금 아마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잘하셨어요.
오.
만약 지금처럼 타이밍이 좋게 되면 공은 바로 가게 됩니다.
네.
물론 거리는 조금 적게 갈 거예요. 하체 움직임 양이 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줄고 중심 이동이라는 것이 배제가 되기 때문에 거리는 줄 수 있으나 공을 타이밍이 좋게 잘 작용을 해서 스윙을 지금처럼 하시게 되면 공은 반드시 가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혼자서 체크하실 때 공이 왼쪽으로 당겨지거나 밀리거나 할 때 혼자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지금 케이스에 해당되진 않지만 또 다른 케이스가 있어요. 타이밍을 어렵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께 한 가지 더 연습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지금 재성 씨 같은 경우는 백스윙 올렸다가 빠져나가는 스피드 양쪽 대비가 조금 차이가 없다 보니 타이밍이 손의 힘으로 많이 이제 컨트롤 하던 스윙이셨는데, 자, 반대 케이스도 있어요. 가끔 보면 가만히 있다가 정말 가만히 이렇게 어깨가 굳으셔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올렸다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 없으신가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죠. 가만히 계시다가 갑자기 들어서 갑자기 또 스피드가 줄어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반대로 스피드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늘고 감소하시는 분들이신 거죠. 자, 그런 분들께 연습 방법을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할게요. 클럽을 공보다 약간 위쪽에 허공에 조금 들어주시고요. 그립을 잡습니다. 이 상태에서 공이 있는 위치에서 스윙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헤드를 한번 앞으로 보냈다가 그 반동으로 백스윙을 올려요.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이제 스윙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헤드를 앞쪽으로 한번 반동을 인위적으로 주는 거죠. 이렇게 한번 앞으로 줬다가 들고 휘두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느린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백스윙과 팔로스루의 이 밸런스를 맞추면서 타이밍을 좀 쉽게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거죠.
네.